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연우 짱이에요. 오늘 얘기할 주제는 코로나로 인해서 삶이 어떻게 변화됐는지 관해서 오늘 좀 얘기해보고 싶거든요. 분명 코로나 때문에 개인 삶들의 많은 변화가 있을 거예요. 저 또한 그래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또 여러분들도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도 많이 궁금하네요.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저도 호응해 줄게요. 코로나로 인해서 제가 제일 먼저 일단은 샵을 굉장히 축소했죠. 샵의 규모가 있다가 이제는 1인 규모로 아주 조그맣게 혼자서 할 수 있을 정도의 샵으로 굉장히 대폭 축소를 했고요. 그리고 일단은 사람을 많이 만나질 않아요. 집 미용실, 집 미용실. 미용실에서도 계속 이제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사람들 만나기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사람들 많이 모이는 곳은 별로 가고 싶지 않고, 사람들을 많이 안 만나고 맨날 집 미용실, 집으로만 가다 보니까 확실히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음식을. 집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밤에 늦게 먹고 자니까 제가 무려 기존 몸무게에서 5kg나 쪘어요, 사실. 그래서 거의 55에서 66 사이즈로 넘어갈 정도로 그렇게 지금 살이 되게 많이 쪘어요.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서 거의 임신했을 때 빼고는 무게가 굉장히 평균적이었는데 50, 51, 많이 나가봐야 52, 3 정도? 근데 지금은 거의 57kg, 8kg가 나가니까 이건 정말 인생 최대 몸무게를 찍고 있고, 그리고 제가 코로나로 인해서 아무래도 예전보다 매출이 적다 보니까 그나마 조금 돈을 벌고 힘들게 일했을 때는 오늘 하루는 나는 진짜 스타벅스 커피 마셔도 돼. 그래서 스타벅스를 거의 진짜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스벅 커피를. 근데 스벅 커피에서 제가 메가커피로 옮겨 타기 시작했어요. 메가커피를 계속 이제 그것도 이제 거의 일주일에 세네 잔 정도를 먹다가 지금은 메가도 거의 끊었어요. 일주일에 한두 잔을 먹을까 말까? 2주에 한 잔? 그런 것 같아요. 거의 커피도 메가도 많이 끊고, 근데 이제 40대가 되다 보니 몸이 좀 안 좋아지다 보니까 커피를 자동적으로 좀 병원에서도 많이 줄이라고 하고 하니까 지금은 이제 최대한 그 알커피를 보리차처럼 굉장히 연하게 그렇게 해서 마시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스벅커피를 계속 달고 살았는데 그나마 이제 메가에서 지금은 이제 메가도 먹지 않는 그런 상황까지 온 게 된 것 같아요. 이게 코로나가 많이 저를 변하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백화점도 많이 안 간다는 거? 거의 안 가죠. 백화점은 이제는 끄는 것 같아요. 백화점도 거의 끊고 이제 아울렛 좀 가다가 아울렛도 지금 자주 안 가는 상황? 그렇게까지 됐어요, 삶이. 아, 너무 피폐해진 건가? <laughs> 너무 불쌍해진 건가? <laughs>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많은 변화가 있어요, 제 삶에. 그리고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을 많이 쓰는 직업이다 보니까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사우나를 가서 사우나도 하고 땀도 빼고 때도 미는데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씩 때 밀어서 때밀을 안 밀고 이제 갈 때는 이제 한 번은 제가 밀고 한 번은 그 때 미는 사람한테 밀고 그렇게 아껴 쓰게 됐어요. 내가 진짜 30대 때 이렇게 아껴 썼으면은 <laughs> 아파트 한 채는 샀을 거야. <laughs> 아무튼 그래서 코로나가 이렇게 큰 영향을 저한테 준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도 이 코로나로 어떤 영향이 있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솔직히 말해서 이 코로나 때문에도 제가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코로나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아무튼 저는 이렇게 포실포실하게 살도 찌고 좀 건강은 좋아진 것 같긴 해요. 코로나로 인해서. 아무튼간 여러분들도 이 코로나로 더 건강해지시고 삶의 활력소를 찾길 바랍니다. 아무튼간.